안녕하세요, 익절티비입니다. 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어, 에스비인베스트먼트 이뮨메드 관련주로서 오늘 상승을 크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매수한 가격도 삼천삼십오 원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제 계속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일봉상으로 이제 여섯 번 연속으로 이제 음봉이 나온 다음에 살짝 상승이 나오고, 오늘 그 다음에 갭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뭐 일봉상 뭐 백이십일 선이랑 뭐 이십일 선 지금 다 돌파를 했고, 막판에 그 동시호가 때 이제 엄청나게 한 칠 퍼센트 정도 끌어 더 올렸어요. 그래서 엄청난 상승을 해줬고요. 일단 이, 어, 이뮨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산 치료제 해외 진출, 이제 이뮨메드 이제 이탈리아에 이제 치료가 된다고 이제 얘기가 나왔었죠. 그래갖고 이제 제가 카카오톡에다가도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죠. 이탈리아 이제 이뮨메드 이제 간다. 그래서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뭐 계속 이제 하락을 했지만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해드렸고, 그래서 지금 뭐 대응을 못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대응이 못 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있을 텐데, 어, 한번 좀 대응을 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보니까 뭐 한 삼천삼백 원부터 삼천오백 원대에 있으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에도 뭐 상한가 갔다가 좀 밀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동시호가 때 이제 칠 퍼센트나 끌어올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동호회나 이런 그 시외 상향꾼인 친구들이 들어와서 시외 때 이제 시간 외로 끌어놓고 개미들이나 그런 다른 이제 기관이나 이런 애들이 이제 뭐 매수를 할 때 물량을 다 털고 나가는 그런 시외 사냥꾼들이 도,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 에스비인베스트먼트 뭐 이천십구 년 뭐 연결되어 있는 그런 매출이 나오면서 뭐 그게 뭐 악재니 뭐니 하고 있는데, 그, 그거는 뭐 크게 뭐 상관없는 거고, 뭐 크게 뭐 주가를 뭐 엄청 끌어내릴 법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지금 뭐 관련된 주들이 뭐 마크로젠, 마크로젠은 뭐 크게 상승을 못 해줬죠. 그 다음에 뭐 우노앤 컴퍼니, 우노앤 컴퍼니는 뭐 시간에 지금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조이시티, 조이시티도 아무튼 그런데 일단 이뮨메드 같은 경우는 뭐 칠월에도 계속 뭐 칠월에도 뭐 임상 이 차 임상 들어가고 뭐 이런 관련된 게 계속 나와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은 크게 저 이 차적으로 상승을 돼 있지 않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크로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뮨메드 관련된 주이긴 하지만 어쨌든 소마젠이랑 관련된 종목이 더 크죠. 그리고 오월 말부터 그 이제 방송에 관련된 그, 그 유전자 분석 뭐 이런 걸 관련돼서 또 방영이 되고 있고, 또 원래는 이제 소마젠이 이제 어 상장을 하기로 했는데 조금 밀렸어요. 그래서 뭐 그게 뭐 밀린 이유가 이, 있기 때문에 밀렸고, 그래서 크게 이유가 있어서 밀린 거라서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소마젠도 잘 이제 상장되고 하게 되면은 다시 U자 형태로 해서 전고점까지 돌파하는 그런 그림을 저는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마크로젠도 어 저점에 올 때마다 매수를 하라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안내를 좀 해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뭐 원내대표 이제 민주당 원내대표는 이게 김태년이 됐죠. 그 전해철을 이기고 이제 김태년 후보가 돼서 뭐 국일실동, 국일신동이라든지 뭐 유니슨 뭐 이런 이제 관련된 주들이 이제 시간으로 올랐고, 이런 거는 뭐 단발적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전해철 이제 관련된 주들이 있잖아요. 뭐 윌비스라든지 뭐 금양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영향을 많이는 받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뭐 만약에 물리셨으면은 뭐 손절을 치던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윌비스가 뭐 전해철로 인해 뭐 이렇게 크게 상승한 건 없고, 어차피 일자리 관련된 이슈이기 때문에 뭐 일자리 관련된 주들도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나 뭐 윌비스 뭐 여러 가지 주들이 있으니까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부산 이제 그 신공항, 이제 동남권 신공항 이제 뉴딜 정책 일 번으로 이제 올 예정이라고 하면서 지금 시간외로 뭐 많이 상승했어요. 뭐 동방선기라든지 영화금속, 뭐 한국선재, 영흥 뭐 이런 관련된 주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내일 뭐 단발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이어서 종목들이 이제 실적을 많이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실적들이 많이 안 좋은데 조금 뭐 자기 종목군의 그런 실적을 한번 예상해 보고 한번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 관련해서 일본에서 지금 렘데시비르를 이제 그 승인을 했죠. 그래서, 그래서 파미셀이 이제 렘데시비르 이제 관련된 주인데, 일단은 뭐 오일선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오일선은 깨졌지만은 여기 이제 지켜줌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지 안 나올지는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일본처럼 뭐 승인을 한다면 뭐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나오고 조정이 사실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선까지 나왔으면은 거기서 이제 사 파까지 나오면 딱 좋은 그림이었는데 지금 일본의 상황도 보고 우리나라의 상황도 봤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고, 뭐 이거 뭐 관련된 주들이 뭐 신풍제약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신풍제약도 지금 계속 지지가 나오고 있는데 한번 좀 지켜보죠. 한번 지켜보고 지금 신풍제약도 이제 계속 윗꼬리 달라가면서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모양 태세인데, 뭐 또 피라맥스 이제 이, 이, 이상 관련돼서 이제 뉴스 나왔고 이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켜보도록 하고, 뭐 엔터주들 제가 계속 얘기를 드렸었는데 뭐 초록뱀이라든지 초록뱀도 이제 올라왔죠. 그 다음에 뭐 바른손, 바른손도 지금 기 엄청 모으고 있어요. 바른손도 기 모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와이지 플러스 계속 얘기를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거죠. 초록뱀도 얘기했고 와이지 플러스도 얘기했어요. 와이지 플러스 얘기했고 뭐 여러가지 뭐 관련된 주들이 많죠. 그러니까 엔터주들 한 번 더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엔터주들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은 또 금요일이고 금요일마다 늘 장이 불안하고 또 뭐 어떤 이슈가 인해서 이제 장이 많이 흔들흔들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오늘 원유 재고 그 발표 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또 원유가 어떻게 또 흘러갈지 내일 한번 지켜보고, 제가 한번 그 체크를 한번 해보고 한번 그 장 전에 카톡방에다가 한번 연락을 남겨놓을게요. 카톡을 남겨놓을게요. 카톡 남겨놓고, 그리고 오월 십이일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월 십이일 제 생일 이벤트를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스트림을 할 거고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뭐 들어오시고, 뭐 못 들어오신 분들은 뭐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좋은 뭐 영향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제가 또 돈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하는 거가 가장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보시고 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같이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한 편 들으면서 이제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나만 홀로 느낀 황홀함일까? 그저 바라보는 시선이 무거워. 매일 도는 발걸음 여전히 네가 보고 싶어.